귀찮은 거 싫어. 근데 따분한 건 더 싫어. 이번 작전이 기억할 만한 가치가 있어야 할 텐데 말이야. 나 하나면 충분해. 검처럼, 그리고 불꽃처럼. 괜찮은 검이야. 내 불꽃을 버틸 수 있었으면 좋겠네.
당신, 자기 일을 다 못하겠으니 나더러 도우라는 거야? 다른 사람들 지도해주는 건 이제 사양이야. 일반인이랑 머리 맞대고 아츠 놀이하는 데는 관심 없어. 내가 여기에 머무르고 있는 건 필요해서가 아니야. 그렇게 하고 싶어서지.
선배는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. 제가 온 힘을 다해 도와드릴게요. 이번에 수집해야 할 데이터는... 응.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노력하고, 탐구하고, 성장하는 거야. 인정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, 선배. 앞으로 엔드필드에서 더 많은 일들을 해낼게요. 선배, 이 자료 찾으시는 거예요? 제가 보기엔 이론적 설명이 충분하지 않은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고 싶으신 거면 여기 이 두 자료도 함께 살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제 의견도 메모해뒀으니까 괜찮으시다면 참고해주세요. 선배, 또 새로운 화산이 깨어나려는 조짐이 보여서 준비가 끝나는 대로 바로 출발할 예정이에요. 이번엔 더 멀리, 더 먼 곳으로 가볼까 해요. 제 운이 다하기 전까지.
대기 위치에 도착했네. 언제든지 이동할 수 있네. 군인에게 전투는 당연한 일이지. 우리는 언제나 생존을 위한 대가를 치러야 하네. 훈장이나 의식은 필요 없네. 이게 뭘 의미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 말이야. 신뢰해줘서 고맙군, 엔드필드의 관리자. 철의 서약군의 요새였다면 오늘 밤 난 연회의 주최자가 됐겠지.
전쟁의 불꽃을 끄기 위해서는 정신이 아득해질 정도의 고통을 극복해야 하지. 그러나 그 전쟁의 불꽃은 한순간의 잘못으로도 너무나 쉽게 활활 타오르는 것이기도 하다네. 체르노보그 함락과 동시에 아자젤은 괴멸에 가까운 타격을 입었지. 나는 그 진료소를, 아이들의 집을 재건해야 하네. 그것을 이룰 수 있다면 재건의 땅은 어디가 되든 상관없지. 가족을 위한 고생이 이유 따윈 필요치 않네.
안녕, 관리자. 오늘 날씨 진짜 좋다. 떠날 준비는 다 됐어?
그러니까 더 먼 곳으로 갈 수 있다는 뜻이지? <laughs> 나 벌써 짐 다 쌌어. 우리 언제 출발해? 난 관리자가, 아니, 모두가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. 근데 가끔은 걱정될 때도 있어. 지금 내가 제대로 가고 있는 걸까 하고. 다음에는 좀 더 특별한 선물을 기대해도 돼?
박사, 신형 커피 머신으로 내린 에스프레소인데 마셔볼래? 그래도 하루에 한 잔만이야. 밤새는 건 몸에 안 좋으니까. 전달자 업무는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야. 물건을 보내는 쪽도 받는 쪽도 각자 다른 속셈을 갖고 있어. 그 안에는 어쩌면 무서운 비밀이 숨어 있을지도 모르고. 사실 나 같은 게 로도스 아일랜드에 있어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. 나한텐 역시 여러모로 짐이 무겁다고나 할까.
새로운 외근 임무야? 난 준비됐어. 내가 모두를 지킬 거야. 응, 앞으로도 열심히 할게. 절대 엔드필드랑 모두의 믿음을 저버리지 않을 거야. 다음에는 더 멀리 가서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겠네. 걱정하지 마. 야외 응급구조, 데이터 수집, 후방 지원 모두 나한테 맡겨줘.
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전부 맡겨줘. 여기에 온 건 박사를 조금이라도 쉴 수 있게 하기 위해서니까. 내 병은 별거 아니야. 가끔 아플 때도 있지만 그래도 참을만 해. 박사, 나는 일을 쉴 수 없어. 모두를 실망시키고 싶진 않으니까.